안녕하세요. 황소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은 전남 화순군 이서면 월산리에 있는 임야입니다. 이서면사무소 5분, 화순군청 25분, 광주시청 40분 거리에 있습니다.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이고 지목은 임야입니다. 토지면적 17,126제곱미터이고 2차선 도로가 접해 있으며 해당 토지 옆쪽에 작업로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표고는 약 200에서 300m이고 경사도는 약 25에서 30도이며 동복호가 인접해 있어 경관이 매우 좋습니다. 현장 영상 보겠습니다. 2차선 도로가 접해 있으며 전봇대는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울폐도는 약 71% 이상으로 산림작물을 재배하기 좋은 환경이며 대표 수종은 기타 참나무와 소나무 등이 있습니다. 토성은 미사질 식양토이고 토심은 30cm 미만이며 수확 벌채 가능지입니다. 지금 있는 곳은 해당 토지 옆 필지에 있는 작업로입니다. 해당 토지와 인접해 있어 차량 진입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본 물건의 매매가는 8,500만 원입니다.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문의는 우측 상단 전화번호 062-385-8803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